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덥지예. 오늘은 콩나물하고 돼지고기 넣고 콩나물 불고기를 맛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깨끗하게 손질된 콩나물 200g 정도 됩니다. 돼지고기 요거는 생고기인데 앞다리살입니다. 손으로 직접 썰어 가지고 왔습니다. 콩나물 불고기에 들어갈 야채 재료 소개할게요. 야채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물이 나기 때문에 간단 재료로 했습니다. 양파 작은 거 하나하고 청양고추 3개하고 홍고추 하나하고 대파하고 깻잎 대여섯 장 있으면 됩니다. 양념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고추장 크게 한 스푼하고 매실액 2스푼하고 마늘 한 스푼 반 정도 하고 후추, 맛술, 통깨, 진간장, 참기름, 올리고당, 굴소스 약간 하고 고운 고춧가루하고 고춧가루 필요합니다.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 진간장 2스푼입니다. 고기가 들어가니까 맛술 1스푼 들어갈게요. 올리고당 2스푼입니다. 마늘 1스푼 반 정도 됩니다. 매실 2스푼 들어갈게요. 후추 조금 넣어주세요. 고운 고춧가루 1스푼 들어갑니다. 고춧가루 1스푼입니다. 그리고 고추장 크게 1스푼 들어갈게요. 굴소스 한 반 스푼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섞어주세요. 양념을 만들어 줍니다. 여기 양념에 고기를 다 넣어주세요. 야채 손질할 동안 고기를 넣어서 숙성 좀 시켜줄게요. 이렇게 해놓고 야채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중간 크기 한 개 좀 굵게 썰어주세요. 너무 가늘게 하면은 물이 많이 나기 때문에. 대파는 길쭉하게 썰어주세요. 길쭉하게 해서 요리를 하면 조금 고급지게 보이거든요. 고추도 길쭉길쭉하게 썰어주세요. 어서 썰게 해줍니다. 청양 깻잎 대여섯 장입니다. 위에 꼭다리 조금 끊어내주고요. 반으로 잘라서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 재료 준비 완성입니다. 시작할게요. 웍에 불을 켜주고 돼지고기 양념한 거 숙성시킨 거 볶아주세요. 3분의 2 정도만 볶다가 콩나물 넣을 겁니다. 3분의 2 정도 익도록 볶아주세요. 양념한 고기를 웍에 넣고 남은 볼에 남은 양념에 콩나물을 넣고 아까우니까 싹 닦아서 나중에 넣을 겁니다. 고기가 3분의 2 정도 볶이고 나면 요 콩나물을 넣도록 할게요. 여기에 콩나물을 다 넣어줍니다. 고기하고 같이 볶아주세요. 향이 예술입니다. 섞어가면서 콩나물하고 같이 볶아줍니다. 콩나물이 한 3분의 2 정도 익을 때 여기에 야채 다 넣어줍니다. 다 섞어가면서 볶아주세요. 맛있겠죠? 여기에 참기름을 좀 넣어줄게요. 통깨 솔솔 뿌려주세요. 그리고 고춧가루 한 스푼 위에 살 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섞어줍니다. 섞어서 한 번 더 볶아주세요. 향이 예술입니다. 예술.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자, 부산아지매표 콩나물 불고기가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더운 여름 건강하게 잘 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